취미탐험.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 취미탐험은 켄다마입니다. 5월 16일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켄다마 신상 포스트를 보고 고민에 빠졌었습니다. 프라이데이라고 하는 홍콩의 켄다마 브랜드에서 출시한 모델이었는데 프로모션 영상이 끝내줬어요. 분위기가 장난 아니죠? 눈치챘을지 모르겠지만 플레이를 위한 모델은 아니고 켄다마 램프입니다. 이전에도 LED로 빛이 들어오는 켄다마는 있었지만 이렇게 램프 개념으로 만들어진 것은 처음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컨셉이 좋았습니다. 프로모션 비디오에 나왔던 대로 달을 콘셉트로 한 것에 마음을 뺏겨버린 것이죠. The moon mega kendama. 살지 말지 고민을 하다가 결국 이틀 뒤에 주문을 하고 6월 23일에 받았습니다. 받자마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고 다시 포장을 했거든요. 함께 차근차근 뜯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모델의 가격은 70달러였는데 배송비가 고작 10달러였습니다. 배송비가 좀 많이 저렴해서 걱정을 했었는데 아무 문제 없이 잘 도착했어요. 역시 글로벌 시대입니다. 진짜로요. 자, 뜯어보면 여기 프라이데이 보이죠? 이렇게 패키지는 일반적인 얇은 종이 케이스가 아니라 이렇게 지통형이어서 튼튼해 보이니까 안심이기도 하고요. 훨씬 더 고급져 보이지 않습니까? 마음에 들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멀쩡하게 잘 왔는지겠죠? 자, 열어보겠습니다. 어우, 열기 힘드네요. 자, 개봉 박두. 이야, <laughs> 느낌 장난 아니죠? 보면은 이게 3D 프린터로 만든 거라서 굉장히 가벼운데 뭐 깨지거나 금이 간 부분 없이 아주 멀쩡하게 잘 왔습니다. 일반적인 켄다마에 비하면 굉장히 크죠? 거의 한 30cm 정도인데 점보 사이즈 켄다마입니다. 캔은 비치목인데 그냥 목재 그대로가 아니고 스테인 처리를 해서 새까맣게 되는데 훨씬 더 특별해 보이죠? 뭐 손에 묻어나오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자, 여기 다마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가 충전을 할 수 있는 단자이고 5핀 충전기로 충전할 수가 있어요. 한번 터치를 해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들어왔어요. 안 보이죠? 불 끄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조명을 껐는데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켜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잘 보이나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터치하면은 푸른 빛깔의 달로 바뀌죠. 아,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아무튼 색상은 이렇게 노란색 달 그리고 푸른색 달 두 가지인데 둘 다 너무나 매력적이에요. 밝기 조정이 되네요. 잠깐만요. 꾹 누르면 오, 더 밝아진다. 오, 띄고 바꾸고 꾹. 오, 이렇게 더 밝아지는 거였네요. <laughs> 아, 진짜 예쁘다. 장난 아니죠. 얼굴 보이죠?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laughs> 언젠가 취미탐험의 전용 스튜디오를 꾸미게 되면 인테리어 소품으로 두고 싶어서 구입했는데 완전 완전 만족입니다. 아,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일단 기본 패키지 안에 뭐가 있냐면요, 이렇게 줄, 여분의 줄이 들어있고요. 충전할 수 있게 해주는 USB 잭, 프라이데이 스티커도 있는데 검은색이랑 흰색이라 아주 깔끔합니다. 어울리죠? <laughs> 이것들 외에도 이것저것 덤으로 넣어준 것들이 있어서 어떤 것들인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 박스 안에 일단 제일 뭔가 크게 들어있는 것이 가방 같아요. 자, 오, 제가 이런 가방을 뭐 등에 메고 다니진 않겠지만 그래도 물건 정리하고 할 때 깔끔하게 좋겠네요. 이것도 판매하는 것 같은데 고마워요. Thank you. 이건 뭘까요? 자, 알아보고 왔는데요. 이것은 코인백이라고 합니다. 뒤에 보니까 뭔가를 넣을 수 있는데 여기에 동전을 넣어서 보관하는 용도인가 봐요. 그런데 여기 동전 넣으면 빠질 것 같은데. 오! 보이나요? 자, 미니 켄다마 목걸이에요. 이것도 판매를 하던 건데, 이야, 이건 뭘까요? 자, 보세요. 자, S자 모양인데 이게 그 암벽 등반할 때 쓰는 카라비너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이거 그냥 액세서리인가? 알아볼게요. <laughs> 자, 알아보고 왔습니다. 이것도 켄다마 용품인데요. 켄다마를 고정시키는 켄다마 홀더의 용도로 쓴다고 합니다. 한쪽은 뭐 가방이나 그 허리 춤에 끼우고 반대쪽은 켄다마에 끼우나 봐요. 이미지.
네, <laughs> 이것도 판매하는 겁니다. 3, 4달러 정도 하는 건데 너무 고맙습니다. 저는 이거 하나 주문했는데 켄다마는 한국인, 외국인이라고 해서 이것저것 덤으로 선물을 준 것 같습니다. 프라이데이 켄다마 thank you. 음꼬이. 이렇게 약해 보이는 켄다마가 안전하게 온 것만으로도 만족인데 이렇게 선물까지 받으니까 정말 마음이 푸근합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나중에 홍콩으로 놀러갈 일이 생기시면 꼭 홍콩 켄다마 커뮤니티에 연락을 해보세요. 정말 반가워할 거고요. 이것저것 챙겨주려고 애를 많이 쓸 겁니다. 실제로 제가 경험을 했죠. 끝으로 이것이 플레이를 위한 모델은 아니지만 그래도 간단한 플레이는 가능하다고 하니깐요. 몇 가지 기술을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불을 켜고 스파이크 하나 둘 셋. 아, <laughs> 됐어요. 자, 이번에는 Airplane 하나 둘 셋. 오, 오, 됐고요. 자, 등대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오. 하나 둘 셋. 오, 잘 되네요, 생각보다. 자, 이번에는 달이니까 루나. 하나 둘 셋. 오, 되긴 되네요. 됩니다. 더 이상은 쫄려서 못하겠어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신탐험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탐험으로 같이 놀겠습니다. 또 볼게요. 바이바이.